아, 제가 대학교 시절에 우연하게 거울 위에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됐는데요. 이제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인 것 같은 그런 미묘한 순간이 있었어요. 어, 제가 자아성찰에 관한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그 위에 직접적으로 그림을 그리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 또 대학원을 진학하면서 더 심, 심오하게 또 더 이론적이게 어, 그 작업을 조금 심, 심, 심오한 과정으로 통해가지고 좀 발전시키는 계기가 됐고요. 졸업을 하고 나서 이제 전업 작가로 활동하면서 본격적으로 거울 위 작가 회화를 그리는 작가로 활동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꾸준하게 저 스스로도 숙제라고 생각하고 발전시키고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제 거울에 십 년 정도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작가가 이제 같은 공간에 그림을 그리다 보면 조금 지루하기도 하잖아요. 작가 스스로 조금, 어, 음, 매너리즘에 빠진 순간도 있었고, 어, 더 발전시키고 싶은 순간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회화 전공이기 때문에 캔버스에도 그림을 그리고 싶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거울 작업에 회화 작업이랑 동시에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거울 위에 처음에는 이제 풍경, 추상적인 풍경을 그려왔었는데요. 이제 풍경 속에서 내가 나를 이렇게 바라보는, 그리고 자아 성찰을 하는, 그리고 비어진 공간을 또 비-, 관람자들이 비춰짐으로써 채워주는 그런 역할로서 이제 거울 위에 그림을 그리다가 제가 이제 점점 구상적으로 변화를 했어요. 그래서 캔버스로 옮겨가면서부터는 이제 그려지는 공간이 차이가 있을 뿐이지, 어, 대상이 이제 호숫가를 바라본다든지 내가 내 스스로를 비춰보는 그런 내용은 동일하거든요. 자기 자신이 자기를 바라보면서 좀 성장을 하고 또 자신의 모습을 다른 사람한테 투영을 시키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그런 과정을 이제 그림으로 시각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울에 반영을 자신이 하면서 또 거울이라는 물성 자체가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그런 물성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캔버스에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부터 소재로 등장하는 컬러 블럭은 이제 컬러 블럭도 외부의 충격으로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굉장히 연약한 존재고, 그런 존재가 제가 생각할 때 삶과 인간관계 그리고 자아와 굉장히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블럭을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 올리는 과정 자체도 자아 성찰의 과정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제가 그렇게 소재로 잡는 거울, 그리고 비춰지는 호수와 반영, 컬러 블럭들 이런 것들이 제가 생각하는 또 연약한 소재 그리고 자아를 투영시키는 그런 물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처음에 거울을 그림을 그렸을 때는 조금 힘든 상황에서 그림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아에 대해 조금 안 좋은 생각도 있었고 스스로에 대해 반성을 하고자 또 그런 생각이 있어서 그림을 그렸고, 그래서 과거의 그림들은 굉장히 우울한 경향을 띠고 있는데 점차 제가 스스로를 좀 치유시켰던 것 같아요. 그림을 그리면서 스스로를 또 바라보면서 그림을 그리는 과정을 겪으면서 제가 스스로를 바라보고 치유하고 그런 과정 자체도 저한테는 굉장히 환기의 과정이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이제 어쨌든 작가로서 계속 한 십 년 정도 거울 위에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그것을 아예 배제하고 캔버스로 갑자기 확 변화하는 것은 아니고요. 제가 이제 작업량도 많고 또 다양한 생각을 표현하고 싶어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거울에 그림을 그리는 것은 저의 평생의 숙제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삼 차원을 이 차원이랑 결합하는 과정부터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제 스스로 이제 더 발전하는 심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는 꾸준히 이어가면 가면서 이제 또 캔버스 작업도 제가 회화 전공이기 때문에 동시에 이제 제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를 조금 더 쉽게 시각화시킬 수 있도록 병행할 예정입니다.